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한 그런 시각이나 접근법이 바이든 행정부하고는 많이 다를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도 그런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취임하고 기자회견에서 북한을 핵보유국, 뭐 nuclear power라고 부르면서 김정은이 내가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다. 우리는 잘 지냈다라고 했는데 이거 다시 네 번째 미국과 북한 대화에 나설 수 있음을 시사하는 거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죠.
네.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한 단어가 nuclear power입니다.
파워.
네. 근데 우리가 공식 용어는 따로 있습니다. 핵보유국이라는 공식 용어는 nuclear weapon state입니다.
Weapon state.
네, nuclear weapon state와 nuclear power는 좀 다른 것이 nuclear weapon state는 영국이나 프랑스, 중국처럼 이미 국제적으로 공인된 핵 보유국을 뜻하는 단어고요.
네.
Nuclear power는 국제적으로 공인되지 않았지만 핵 보유국에 준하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인정받는 국가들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